아, 기다려봐. 내가 지금 바로 벗을게. 나 벗고 있어.
어지럽노. 맙소사.
<laughs> 아니, 투스코니 리에링이 벗고 있는 걸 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무슨 팬티 백만. <laughs> 백만이면 너무 싼 거 아닌가요? 저기 경매로 붙여야겠다. 리에링이 착용했던, 사 일간 착용했던 팬티. <laughs> 백 일간, 아니 백 일이래. 사 일간 착용했던 팬티. 아, 오늘 잘하면은 그거 할 수 있겠다, 님들아. 우리 스컬 플레이 좀 한 다음에 오늘 여봉봉.
돈 중요하죠.
아!
그래서 그거 얼마라고요?
그거가 뭔데? 팬티? <laughs> 팬티는 경매인데? <laughs> 시작가 얼마냐고요? 시작가 삼십만 원이요.
이젠 팬티까지 사야 해.
그치만 니들이 원하는 거. <laughs>
삼십오, 육십.
아니, 진짜? 야! 여기서 이러지 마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하는 거 아니야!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나중에 애장품 경매할 때, 아니, 팬티가 애장품이 맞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간에 애장품 경매할 때 그때 팔게요. 지금 아니야.